네, 안녕하세요. 한국뷰티예술실용전문학교 뷰티예술학부 아, 교수부장 임대혁 교수입니다. 여러분들 정말 아, 졸업을 축하드립니다. 코로나 십구로 인해서 여러분들 코호트, 팬데믹 이로 인해서 여러분들 비대면 수업도 많았고 실습도 제대로 못한 그런 상황에 어려운 그런 역경 속에서도 여러분들 꿋꿋하게 열심히 노력해서 지금 이렇게 좋은 그런 결실을 맺게 돼서 여러분들 정말 축하드립니다. 아, 교수부장으로서 여러분들이 있기 때문에 바로 제가 이 자리에 있는 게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 음, 교수님이 다섯 가지 꼭 당부하고 싶은 말이 있어요. 그 중에 첫 번째는 바로 여러분들 버킷리스트를 꼭 작성을 해서, 어, 보통 인간은 죽음 앞에 섰을 때 이 버킷리스트를 작성한다고 합니다. 성공한 사람들의 공통분모는 바로 이 버킷리스트를 작성함으로써 성공 확률이 사십 퍼센트 이상 높아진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졸업 이후에는 꼭 열 가지의 버킷리스트를 작성해서 그, 그 꿈을 향해서 여러분들 꼭 도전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두 번째는 바로 여러분들의 꿈에 대해서 스토리텔링 이야기를 만들어 보십시오. 그래서 여러분들의 삶에 있어서 항상 이야기를 만들어서 그 꿈을 향해서 계속 도전해 나가면서 여러분들의 이야기를 꼭 나누어 주십시오. 세 번째는 여러분들의 실패의 원인은 도전을 멈추기 때문입니다. 항상 도전에 있어서 너무 두려워하지 마시고 항상 도전하는 것만큼 실패했을 때에는 익스피리언스, 즉 경험이라는 이 산물이 여러분들에게 그 노하우처럼 항상 녹아있을 겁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들이 졸업 이후에도 항상 더 미래를 향해서 성공의 길을 향해서 도전함에 있어서 두려워하지 않으시기 바랍니다. 네 번째는 혁신적인 사고를 가지는 것입니다. 꿈이 있고 없고의 차이는 아침에 일찍 일어나느냐 아니면 늦게 일어나느냐, be late, 바로 그 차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해맑은 웃음과 그리고 맑은 공기의 그 청량감이 항상 열어있는 그런 마인드로서 항상 나아가십시오. 그러면 하루가 굉장히 길게 시작할 수 있을 겁니다. 다섯 번째는 여러분들 항상 내 스스로 간에 다른 사람을 항상 도와주십시오. 이 스스로 간에 내 자아의 발전도 중요하지만 다른 사람을 도와주면서 거기에 대한 자극은 또 다른 배움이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여러분들 항상 도전하면서 항상 긍정적인 마인드로 항상 꽃길만 걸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 졸업을 너무너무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그리고 코로나가 아니었으면 여러분들 졸업식 때 제가 한 번씩 다 안아주고 또 악수하고 격려해 주었을 텐데 정말 이렇게 영상으로 남는 거에 대해서 교수님도 굉장히 마음이 안 좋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항상 꽃길을 걸음에 있어서 힘들 때 항상 뒤에 제가 여러분들을 응원하고 있다는 거 꼭 잊지 마시고요. 여러분들 항상 좋은 일만 많이 있기를 바랍니다. 아, 여러분들 그 졸업장하고 그 다음에 학위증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이월 이십육일 이후부터는 여러분들 수령이 가능하니까 이십육일 이후에 여러분들 아, 교학에서 찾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너무 고생 많으셨고요. 여러분들 너무너무 사랑하고 존경합니다. 여러분들 졸업 축하합니다.